안녕하세요. 쑥쑥쏙쏙 야무진 유학 이야기. 이번 시간에는 캐나다 고등학교 학기 운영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리면 고등학교 과정 중에 학점 이야기를 자주 하게 될 텐데요. 학점이 영어로 credit이거든요. 그래서 credit을 딴다, credit을 얻는다, 학점을 딴다, 학점을 얻는다, 과목을 이수한다, 패스한다. 이 말은 모두 같은 뜻입니다. 점수와 상관없이 과목을 낙제하지 않고 패스하는 것을 말합니다. 한 과목을 패스하면 일 학점, 즉 일 credit을 따게 되는 것이죠. 고등학교 낙제 점수 기준이 오십 점입니다. 오십 점 이상이면 그 과목을 패스한 거고 일 credit을 따게 됩니다. 이제부터 캐나다 고등학교 학기 운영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세메스터제와 텀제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캐나다에서 고등학교를 다녔거나 고등학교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께서는 아시겠지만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이하 어린 자녀를 두신 분들께서 생소해 하시는 용어입니다. 세메스터제와 텀제는 캐나다 고등학교 학기 운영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나눠지는데요. 굳이 한국말로 옮겨본다면 세메스터제는 학기제, 텀제는 학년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에 오면 학교에 따라서 세메스터제 학교도 있고 텀제인 학교도 있습니다. 캐나다 고등학교는 일 년에 여덟 과목을 공부하고 팔 credit을 땁니다. 세메스터제는 여덟 과목을 두 개의 학기에 나누어서 한 학기에 최대 네 과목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일 학기 네 과목, 이 학기에 네 과목씩 한 학기 동안 네 과목만 매일 공부합니다. 아까 과목을 패스하면 일 credit을 딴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세메스터제에서는 일 학기가 끝나면 네 과목을 전부 배웠기 때문에 전부 패스하면 사 credit을 따게 됩니다. 그 후에 다시 이 학기가 끝나면 네 개의 credit을 따서 일 년 팔 credit을 따게 되는 것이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이번에는 텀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학기당 네 과목을 공부하는 세메스터제와는 달리 텀제는 여덟 과목을 일 년 동안 배우게 됩니다. 한 주에 여덟 과목 시간표가 짜여져서 일 년 동안 쭉 배우게 되는 시스템이라 한국의 학교 수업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세메스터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 학기에 네 과목 수업을 모두 마치기 때문에 사 credit을 따지만 텀제에서는 일 학기 동안 여덟 과목 오십 퍼센트 진도가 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credit은 수업이 마무리되는 학년 말에 한꺼번에 팔 credit을 따게 됩니다. 텀제는 일 년 동안 전 과목을 계속 공부하기 때문에 학습이 꾸준히 이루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텀제보다는 세메스터제를 선호하는데요. 그 이유는 고등학교 학점 관리를 텀제보다 융통성 있게 할 수 있어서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것은 다른 시간에 제가 다시 설명드릴 계획입니다. 학점 관리는 융통성 있게 할 수 있는데 반면에 학습의 공백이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영어, 수학, 과학과 같은 중요 과목인 경우 올해 일 학기에 수업을 했다면 이 학기를 건너뛰고 그 다음 학년에 가서 수업을 듣게 되는데요. 시간표가 일 학기 때 있었던 수업이 꼭 내년 일 학기에 짜여지진 않아요. 내년 이 학기에 짜여지는 경우도 이, 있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공부하지 않, 않는 학생은 길게는 일 년 이상 전혀 공부하지 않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평소에 공부하지 않는 학생은 지난 수업 내용을 다 잊어버리는 학생도 있겠죠. 텀제와 세메스터제는 이렇게 각각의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공부하는 학생들은 장단점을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자기 학교에 맞춰서 잘 합니다. 오늘은 캐나다 고등학교의 세메스터제와 텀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학점 credit은 용어가 익숙지 않아서 처음에는 헷갈리기도 하고 이해가 잘 되지 않으실 텐데요. 앞으로 고등학교 이야기에서 계속 나오기 때문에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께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캐나다 온타리오주 고등학교 졸업 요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등학생이라면 꼭 알아야 하는 내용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